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오일 금요일, 현재 한국 시간으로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이제 장 시작하기 이십 분 전입니다. 오늘 제가 보초병을 세우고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입니다. 최근에 주식시장이 너무 좋아서 많이 하락한 종목 중에 외국인이 사들이는 종목을 공부하다가 이제 눈에 들어오는 종목이 하나 있었는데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였어요. 어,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가 고점 대비해서 육십삼 퍼센트나 하락을 했습니다. 이만 원도 넘어서 십만 원도 갈 거라고 많이 이제 유튜버들이 많이 떠들어댔던 종목이에요. 그런데 이제 어제 종가가 칠천오백삼십 원이었으니까 정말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 이렇게 많이 빠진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다들 잘 아시겠지만 미국에서 중국의 성장을 막으려고 하기 때문이죠. 물론 이제 중국 경제가 많이 안 좋긴 하지만 미국이 첫 번째 원인이라 생각이 듭니다. 저의 뇌피셜로 봤을 때 내년에 만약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이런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트럼프는 장사꾼이에요. 중국처럼 이제 거대한 시장을 버릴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미국과 중국이 같이 윈윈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한국 시장에는 악재가 되기 때문에 한국의 전기차 주가는 폭락할 거라 생각이 들고요. 반면에 폭락한 차이나 전기차 주가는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상황에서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를 매수하라는 의미는 아니고 보초병을 세워서 관심을 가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수급을 보시면 계속해서 외국인은 사들이고 있어요. 외국인이 사들이는 종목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월봉 차트예요. 월봉 차트인데 끝없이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매수해서 들어가는 건 위험하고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쓰는 방법 중에 back hug candle을 보고 진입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Back hug candle이 뭐냐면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 폭락한 이제 대형주 매매 기법 중에 하나인데, 전월 음봉을 감싸는 양봉이 출현했을 때 진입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어, 십일월 달, 십일월 달에 지금 그 캔들을 보시면은요, 고점이 팔천육백사십오 원이고 저점이 칠천칠백이십 원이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십이월 달에, 어, 고가인 팔천육백사십오 원 위에서 종가가, 월봉 종가죠. 월봉 종가가 여기서 만약에 나타나면 그때 이제, 어, 반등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진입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 고점인 만 삼천사백사십 원을 뚫지 못했죠. 보시면 종가가 만 이천칠백오십 원이에요. 그죠? 이런 경우는 back hug라고 볼 수 없는 거예요. Back hug는 예를 들면 이, 이런 경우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일, 삼월 달 같은 경우에 보시면 고가가 만 이천육십 원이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사월 달에는 종가가 만 천이백삼십 원이고 지금 오월 같은 경우는 종가가 만 삼천이백이십 원이에요. 그죠? 이 전월을 이 삼월 달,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을 돌파해서 종가가 마무리됐습니다. 그죠? 이런 경우에 이제 진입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많이 상승한 후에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마-, 너무 많이 또 상승을 하면 또 그러니까, 어, 여기서 만약에 어느 정도 상승한 후에 여기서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육백 일 봉차트인데요. 정말 끊임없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죠? 계속 이렇게 하락을 하죠. 어, 그래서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들어가는 건 아니고 보초병 하나 세워, 세워서 칠천오백삼십 원이니까요. 보초병 하나 세우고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좀 보시고, 관심을 가져야 되는 타이밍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back hug candle이 나오기까지 기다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어, 지금 보시면 이십일선, 최소한 이십일선을 돌파해서 이십일선 위에서 이십일선을 찍고 다시 올라가는 것을 좀 확인한 후에 진입을 해도 충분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또 차이나 전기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중국의 어떤 경제나 미국의 또 겨-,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어, 좀 많이 좀 자기가 매수한 금액보다 좀 어느 정도 좀 내려가면 좀 분할 매도도 하는 방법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언제까지 떨어질 수 모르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하는 뭐 이십일선 위에서 매수를 했는데 저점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한 반 정도를 판다든가 해서 분할 매도로 어느 정도 손해를 감소하고 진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종목이 한번 만약에, 어, 트럼프가 대통령 당선이 돼서 중국하고 좋은 좀 윈윈 전략이 만약에 좀 수립이 된다면 지금 폭락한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다시 충분히 복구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큰 게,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또 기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하여튼 보초비 한번 세우고 관심을 한번 가져, 가져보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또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